네, 인터뷰 시간입니다. 청소년은 우리의 미래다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되는데요. 하지만 뜻 그대로 청소년들이 우리의 미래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가깝게는 가정에서, 크게는 사회 모두의 열과 성이 필요하겠죠. 가까운 곳에 우리 청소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성장을 돕기 위해 일하는 곳이 있습니다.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이 바로 그곳인데요. 정철상 원장과 함께 청소년의 꿈을 키우기 위한 이야기 들어봅니다.
정철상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원장님께서는 그동안 대학에서 후학들을 가르치시다 지금은 국립중앙청소년의 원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 어, 사실 지금은 대한민국 청소년들의 지덕체를 겸비한 통합적인 어떤 인성이라든지 모든 부분을 교육하는 곳인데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 취임 소감 음.
네. 음.
한 말씀 해주시죠.
어, 국립시설 중에 사실은 맏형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의 에, 원장에 취임을 하게 돼서 어, 참 그, 어, 역할과 책임이 막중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어, 현장에 답이 있다는 생각으로 어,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청소년 활동의 활성화를 위해서 어, 더욱더 어, 노력하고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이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우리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은 이제 이천일 년도에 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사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청소년들의 이제 균형 있는 성장, 또 그런 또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어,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청소년들의 행복한 성장을 위해서 기여를, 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영장, 어, 그다음 스쿠버 풀장, 챌린지장, 뭐 야영장, 문화예술관 이런 다양한 어, 시설들을 갖추고, 어, 일일 칠백이십 명의 청소년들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이 되겠습니다.
네. 네.
어, 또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어, 이렇게 취약한 청소년들을 위해서, 어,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소년들을 위해서 취약계층 청소년 활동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큰 틀에서 말씀해 주셨고 또 제가 보니까 이 수련원 산하의 기관이 한 여섯 개 기관 정도로 굉장히 방대한 기관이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중앙청소년 수련관이 천안에 있으니까 우리 천안연수원 본관, 본원의 역할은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음. 네, 어, 말씀 주신 것처럼, 음, 이제 각 지역에, 에, 특화된 청소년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천문, 우주, 생명과학, 뭐 미래 환경, 해양, 생태 체험 이런 다양한, 어, 지역들이 이제 고흥에서부터 봉화, 평창에 이르기까지 전국에 다양하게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 중앙수련원은 어, 맏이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그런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종합적인 청소년 활동을 지원하고 우리 국립청소년 시설의 사업 기획, 그리고 어, 신규 청소년 시설의 건립, 운영 이런 곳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다양한 청소년 활동의 프로그램 개발과 보급에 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대가 좀 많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지금 어, 청소년 스스로 문제 해결을 하고 그 방향성을 찾아가는 그런 균형 있는 성장을 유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 청소년들의 핵심 역량 어떻게 이끌어내고 계신가요?
어, 그래서 저 청소년 활동의 핵심 역량을 저희 원에서는 일곱 개 분야로 사실은 나눴습니다. 일곱 개 분야 중에서 뭐 예를 들자면 비판적 사고, 의사소통, 협업, 창의력 뭐 이런 다양한 어, 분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핵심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각 그 활동들의 목적과 목표를 어, 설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또 이런 청소년들의 활동에 에, 역량이 왜 도움이 되는지도 이해를 시켜가면서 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어, 중요하죠. 네.
그래서 그것을 뭐 아주 어렵게 풀어가기보다는 결국은 어, 흥미있고 어, 또 재미있는 활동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그일까요? 보니까 우리 어, 청소년 특성화 캠프가 제 눈에 쏙 들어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떤 내용입니까?
어, 이제 특성화 캠프는 말 그대로 하나의 주제를 어, 조금 더 심화해서 하는 어떤 캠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뭐 어떤 생존 수영, 스킨스쿠버, 네, 뭐 역사, 생태, 도예 이런 다양한 어, 이 운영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 특히나 우리 리더십과 어떤 진로 주제에 대한 현장의 요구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 네. 좋아하겠습니다. 청소년들. 네.
예, 그래서 올해도 벌써 어, 스물네 건의 리더십 캠프가 확정이 돼서 준비를 하고 있는 어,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네. 더 우리 천안 지역에 보면 뭐 유관순 생가라든지 서구 이동녕 선생 생가라든지 독립기념관 주변에 어, 역사문화 현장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이처럼 뭐 지역과 연대한 어떤 우리 그 청소년들의 역할 그리고 어떤 방향성을 함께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네, 어, 저희가 벌써 이 독립기념관과는 연계해서 올해 광복 팔십 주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의미를 부여해서 어, 어떻게 우리 그 독립유공자들 후손들을 모아서 어, 운영을 하는 나라사랑 가족 캠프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그래서 향후에도 이런 어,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지자체, 우리 천안시나 아산시, 또 지역의 대기업, 기업들과 어떤 공공기관, 교육청 이런 곳들과 연대해서 또 협력해서 어, 청소년 활동을 더 활성화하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우리 청소년들이 미래의 주인공으로 잘 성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에 따른 원장님의 교육 철학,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에게 꼭 하시고 싶은 말씀 마무리해 주시죠.
네.
그 청소년들에게 보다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사실은 당부의 말씀이죠.
아, 네, 그러시죠. 네네.
청소년들은 가만히 놔둬도 사실은 어, 성장하고 잘 큽니다.
네.
어, 그런데 이제 우리 부모님들께서 너무 서두르거나 또 아이에게 지금 너무 버거운 기대를 이제 많이 하실 때 또 아이들은 거기에 이제 그런 어떤 부하가 걸리는 그런 상황들이 또 거기서 충돌이 생기는 상황들이 생기곤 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시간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우리 부모님들이 좀 기다려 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좀 생각할 시간을 좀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국립수련원에서도 이러한 것들, 저희 또 청소년활동진흥원에서도 이러한 것들에 초점을 맞추어서 진행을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 시간을 갖고 기다려 달라라는 말씀.
네,
어, 우리 학생뿐만이 아니라 음. 학부모 모두가 공감해야 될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우리 청소년들의 미래 잘 책임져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채널 Btv.